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당근카에 어마어마한 차량이 들어왔고요. 우리 당근카는 칠 시리즈 맛집입니다. 칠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오늘 완전 역대급으로 끝내주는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칠사공 엘아이, 어, 최근 정비 한 천만 원 정도 가까이 들여서 뭐 오일, 뭐 누유라든지, 예, 뭐 문제되는 것들 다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말 그대로 완전 최상급, 어, 상태는 완전 그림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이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예, 누유 이력 없고요. 예, 수수료 없는 차량입니다. 어, 신차 출고 금액은 일억 사천만 원 정도에 출고됐고요. 우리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예, 칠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우리 구독자 할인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자, 육백구십구만 원, 예, 수수료 받지 않고 육백구십구만 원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